엄마한테 야단하는 것도 보이고 그거에 대해서 양심은 그냥
아빠 말 이 정도 했다고 그러던데? 어디가 있었어요?
부정적 관계로 엄마가 알았다, 죽였다. 전혀 그거에 믿겨지질 않거든요.
범인 찾았어, 범인.
두고 보세요. 내가 결백을 증명할게.
전남 순천에서 발생한 청산가리 막걸리 사건의 유력한 용의자가 검찰에 붙잡혔습니다.
어쩌다가 부녀가 나란히 살인죄로 법정에 서게 된 걸까? 비극은 집안 담장 아래서 시작됐습니다. 월요일 아침 일터로 나서기 전 화장실에 들렀다 나오다가 남자는 마당 구석 담장 아래에 놓인 묵직한 비닐봉지를 발견합니다.
막걸리 아니에요, 이거?
검은 비닐봉지 안에 담겨있던 건 막걸리 2병.
안 식구 보고 이제 이거 가져가려고 뭔가 막걸리 병을 갖다 놨네. 이제 그 소리 하고 나는 이제 나와 버렸거든.
막걸리가 담긴 봉지를 툇마루 앞 토방에 옮겨놓았다는 남자는 곧바로 일터로 떠났다고 합니다. 아내는 얼마 뒤에 남편이 옮겨둔 막걸리 2병을 싣고 일터로 나섰습니다. 그리고 집을 나선 지 2시간 만에 아내 최 씨가 주검으로 발견됐습니다. 현장에서 쓰러진 채 발견된 건 최 씨를 포함해서 모두 4사람. 그중 두 할머니는 병원에 옮겨진 뒤 간신히 목숨을 건졌습니다.
색이 그렇더라고. 시커머잖아. 아이가 영 색이 좋네, 고급스러네. 막 그래서 하면서 여 사람은 글쎄 맛했어. 맛이 갖고 막 말도 못, 눈이 그냥 꼬망맹 이렇게 까지 불었어.
막걸리에서 검출된 것은 시안화 칼륨, 바로 청산가리였습니다.
청산염 양이 11.85g이었습니다. 들어간 양을 보면 의도적으로 집어넣었다고 보는 게 맞겠습니다.
조용한 시골 마을을 공포로 몰아넣은 이 사건은 일명 청산가리 막걸리 살인사건이라는 이름으로 세상을 떠들썩하게 만들었습니다. 검찰은 막내딸 희정 씨가 어머니를 살해했다고 먼저 자백했고 나흘 뒤 구속된 남편 역시 아내를 살해한 혐의를 시인했다고 했습니다.
피고인들은 친부녀지간으로서 약 15년 전부터 부적절한 성적 관계를 유지해 오면서 이를 알게 된 최모 씨와 사이에 누적된 갈등으로 인하여 이 사건 범행을 저지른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수사 결과에 누구보다 놀란 건 가족들입니다.
조카하고 막둥이하고만 그렇게 자고 그런데도 어떻게 아빠가 이렇게 깨어갖고 성관계를 했다는 게 믿어지지도 않고.
구속된 지 6일 만에 현장 검증에 나선 부녀는 온 마을 사람들이 지켜보는 앞에서 자신들의 범행을 시인하고 재연까지 합니다.
누가 먼저 죽이자 그랬어요?
엄마한테 야단하는 것도 보이고 많이 좀 혼이 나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양심은 그냥.
상황이 다시 급변한 건 재판이 시작된 이후의 일입니다.
존속살해, 살인, 살인 미수에 대해 무죄를 선고한다.
종합적으로 볼 때 부녀가 검찰에서 한 자백은 신빙성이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만약 죄가 없다면 대체 왜 딸은 아빠와 부적절한 관계고 그래서 엄마를 죽였다는 기막힌 자백을 했던 걸까?
처음에 가서 아니라고 하고 싶은 검사들이 뭐라고 하니까 했다고 할 수밖에 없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진범을 찾을 일만 남았다고 믿었던 가족들의 기대는 다시 무너졌습니다. 2심 재판부는 무죄를 선고한 원심을 파기하고 딸에게 징역 20년, 아버지에게 무기징역을 선고했습니다. 검찰 수사에 따르면 범행 나흘 전 7월 2일 최 씨의 남편은 시내장터 한 식당에서 아내와 국밥을 먹은 뒤 막걸리 3통을 사왔다고 합니다. 그날 저녁 숨진 최 씨와 막걸리 3병 중 한 병을 나눠 마셨다는 그는 뒤늦게 들어온 막내딸에게 이 사실을 전했다고 합니다. 범행 이틀 전 이렇게 모든 준비를 끝냈다는 게 검찰의 수사 내용입니다. 그리고 3시간 뒤 봉투 안에 든 막걸리를 확인한 아버지가 이를 마루 앞으로 옮겼다는 겁니다. 당시 현장에서 수거된 막걸리는 짙은 커피색. 발견된 곳과 같은 종류의 막걸리와 같은 양의 청산가리를 준비한 뒤 이를 섞어봤습니다. 그러니까 이틀 전 막걸리에 청산가리를 섞었다는 부녀의 자백은 이 실험 결과와도 다르지 않습니다.
아까 쓰다 남은 청산가리도 있고 그건 다 어떻게 했는데?
청산가리는 봉지를 말아갖고
스프는?
스프는 영양소 봉지로 담아가지고.
쓰레기차에 싣고 가버렸다? 그럼 뭐 없게 찰 수 없겠네?
네.
범행에 쓴 청산가리는 물론 범행 도구는 전혀 발견되지 않았지만 검찰은 범죄 입증에는 문제가 없다고 자신했습니다.
여러 사람을 통해서 구체적으로 확인한 그런 내용입니다.
검찰은 숨진 최 씨의 남편이 마을에서 20km 떨어진 시내장터의 한 식당에서 7월 2일 이 막걸리를 샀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식당 주인의 말은 전혀 다릅니다.
안 팔았다는 거지.
자신들은 900ml의 큰 병만 취급하는데 범행에 쓰인 건 750ml의 작은 병이라는 겁니다.
그게 700원짜리. 적은 게 들어왔다 그러면 여가 14,000원이 생겨야 돼.
석 달치 장부를 모두 뒤져도 자신들은 750ml의 작은 병을 들여온 일이 없다고 했습니다. 여러 번 검찰과 법정에서 증언도 했다는 막걸리 배달원의 얘기도 다르지 않았습니다.
여기도 그 사람이 안 샀지. 900ml인데 어찌 여기 그 집에서 이거 적은 거 나오냐고.
여기에는 900ml만 들어간 거예요?
네.
750ml가 들어갔을 수는 없어요?
생각이 안 나요.
그렇다면 청산가리 구입처는 확인됐을까?
이 청산가리 어디서 산 거예요?
4, 5년 된 것 같습니다.
4, 5년 됐어요?
남편이 청산가리를 얻었다고 한 곳은 일명 빵꾸집이라고 불리던 자전거 수리점. 그런데
우리 영감이 죽었던 지가 13, 11년인데 뭐 말이 안 되지.
저기 기둥서부터 여기까지.
청산가리를 우리 집에서 산지가 4년 됐다기다가 또 뭐라 그럴게 또 10년 됐다기다가 또 14년 됐다기다가 17년 됐다기다가 그게 뭔 연빙이요 그것이? 그게 뭔 연빙이요?
거짓말이지. 내가 알기로는 사인하는 건 전혀 안 썼어요.
자전거집에서 청산가리가 있다는 겁니다.
단짝방에서 절대 청산가리 갖고 있을 필요 뭐 있다요.
그러니까 17년 전에 자전거포에서 구한 알갱이 모양의 청산가리로 아내를 살해했다는 남편의 자백은 앞뒤가 맞지 않아 보인다는 겁니다. 막걸리에 청산가리를 섞었다는 저녁 8시 전후에 딸은 무려 9차례나 폰뱅킹을 했던 사실이 확인이 됐습니다. 살인을 준비하고 있던 그 긴장된 순간 무엇 때문에 9번이나 입출금 여부를 확인해야 했을까? 채팅으로 알게 된 남자를 만나기 위해서였습니다. 범행 현장을 피하고 알리바이를 만들기 위한 행동이라는 게 검찰의 판단입니다.
제가 먼저 내려올 수 있냐고 말은 한 거는 사실입니다. 다리가 하나도 없다고 하니까 네네. 교통비 한 2만 원을 보내줄게 그러면 교통비를 해라 이렇게 했죠.
전화로 입금 여부를 확인한 건 7시 55분부터 8시 48분 사이. 9차례나 전화로 입금 확인을 하면서 청산가리를 섞고 뒤처리까지 무사히 끝낼 수가 있었을까? 의문이 커지자 8시경이라고 했던 범행 시각이 폰뱅킹을 시작하기 전인 7시 30분에서 50분까지로 앞당겨집니다. 그런데 이 발표가 맞다면 딸의 자백에는 또 다른 모순이 생깁니다.
바닥에 흘렸네? 흘렸네? 맞아?
응.
흘리면 안 되잖아. 뭐 다른 혹시 깔때기 같은 거 쓴 거 아니야?
깔때기는 안 써.
바닥에 좀 흘렸겠는데 캄캄하고? 뭐 후라시 갖고 갔어?
응.
갖고 후라시?
후라시는 안 갖고 가고 있는 것만 그냥 라이터로 그냥 비치면서.
라이터?
네.
라이터로 어디 같이 하면서 할 수 없잖아. 그냥 캄캄한 데 했구나.
네.
맞아?
네.
뭐 흘릴 수도 있겠구나.
네.
바로 다음 날 신문 때는 주변 가로등 불빛이 환해서 따로 불을 켤 필요가 없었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확인 결과 이날 일몰 시각은 7시 48분. 딸이 옥상에 있었다고 한 시간에 주변은 아직 환했다는 뜻입니다.
라이터나 손전등으로 불을 밝힐 필요가 없었던 것은 물론이고 가로등 불빛이 비추었다는 진술도 옥상 구조를 확인한 결과 사실과는 다른 것으로 보입니다. 딸의 자백은 처음부터 오락가락했습니다. 아버지를 공범으로 지목하기 전까지는 청산가리도 직접 구했다고 했습니다.
검찰청에서 그 인터넷으로 청산가리 진짜 구매했다고 나한테 그랬거든요. 그리고 컴퓨터가 없는데요, 내가 그랬어.
그 뒤로도 여러 번 말을 바꿨지만 번번이 구입 사실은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다가 돌연 청산가리를 구한 건 자신이 아니라 아버지라고 털어놨다는 겁니다. 남은 청산가리를 처리한 방법에도 의문이 많습니다.
많이 와가지고 물이 엄청 많이.
아, 비가 많이 와서 물이 이렇게 많이 이렇게 흘렀대야?
하지만 7월 4일을 전후 이 지역에는 비가 거의 오지 않았습니다. 잘못된 퍼즐처럼 딸의 자백은 앞뒤가 맞지 않습니다.
머리에서부터 애기가 지능이 발달이 좀 없었어.
전문가는 그녀가 일상생활을 하는 데는 큰 어려움이 없지만은 사고력이 매우 단순해서 고차원적인 생각은 하기 힘든 상태라고 분석했습니다.
자, 해봐.
검사 결과 딸의 현재 IQ는 74.
사이다 옥상에.
법적으로 심신미약을 인정받을 만한 지적장애는 아니지만 그 경계선 수준에 있습니다.
상대가 요구하는 대로 답변을 하면서 그것을 조금 더 잘 맞추려고 자기 스스로도 작화에 참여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심리적 어떤 그 의존.
그렇다면 엄마를 살해할 동기가 됐다는 부녀 간의 성관계는 사실일까? 검찰에서 부녀는 최 씨가 숨진 뒤에도 부적절한 관계가 이어져 왔다고 진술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가족들은 오히려 이 대목에서 아버지와 동생의 결백을 확신했다고 말합니다.
우리 식구들이 다 같이 자고 있었는데 뭔 동생하고 같이 잤다는 식으로.
그때고 나서는 아들이 계속 아버지하고 같이 생활을 했어요. 근데 아들이 옆에 누워 있는데 그런 걸 하겠습니까?
감정인은 부녀의 성적인 관계가 정말 한 번이라도 있었는지 그 여부조차 확인할 수 없었습니다. 지금까지 부녀의 자백만으로는 이들의 결백을 증명하기에도 이들의 유죄를 입증하기에도 충분하지는 않아 보입니다.